시골 마을 끝자락에 위치하여 집 앞으로 탁 트인 전망에 경치가 좋은 시골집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집 뒤로 산이 있고 남향으로 탁 트인 전망과 경치입니다. 주택은 건령이 있어 수리가 필요하지만 매매가는 크게 부담없는 가격입니다. 승용차로 오 분 거리에 무안면 소재지가 있어서 각종 생활 편의시설이 있고요. 우리 집 토지 면적은 백팔십구 평입니다. 마당에는 오랜 세월 동안 잘 자란 유실수와 정원수가 가득하고요. 텃밭이 있습니다. 주택은 천구백구십칠 년 건축된 벽돌 구조주택으로 면적은 이십육 평입니다. 방 세 개에 거실, 주방, 다용도실, 화장실 한 개인 구조이고요. 방과 거실창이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건령이 있어 리모델링이 필요하나 수리해서 사용해보시면 아늑하고 경치 좋은 자리에 위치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선영 부동산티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밀양시 무안면에 위치한 시골집 현장에 나왔습니다. 네, 이 주택은 마을 뒤로는 이렇게 산이 있고요. 마을 끝자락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지금 아래쪽으로 이렇게 마을이 있고 마을 끝자락에 이렇게 지대가 조금 높은 곳이라서 집 앞으로 이렇게 들판이 펼쳐진 탁 트인 경치가 보이는 곳에 위치한 시골집입니다. 각종 생활 편의시설이 있는 무안면 소재지까지는 승용차로 오 분 정도의 거리이고요. 오늘 주택은 마을 끝자락에 위치한 주택이고 토지 면적은 대지 면적이 백팔십구 평입니다. 백팔십구 평이고 이렇게 집 앞으로 마당이 있고 이렇게 정원도 있고요. 집 옆에 텃밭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주택은 건령이 조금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도 건축된 벽돌조 주택으로 면적은 이십육 평입니다. 네, 지금 지붕 위에 태양열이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주택은 내부가 방이 세 개 있고 거실, 주방, 화장실이 하나 있는 구조의 주택이고 건령이 있어서 주택은 수리를 좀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집 밖에도 이렇게 보시면 철거를 요하는 헛간이 이렇게 보입니다. 헛간과 창고도 이렇게 철거를 하시면 마당을 더 넓게 쓰고 이렇게 집도 깨끗하게 수리해서 쓰시면 이렇게 마을 뒤쪽에 공기가 좋고 이렇게 경치가 좋은 곳에 위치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도로입니다. 네, 폭이 삼 미터 정도 되는 이렇게 아스콘 포장되어 있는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이렇게 올라오면 지금 이 좌측에 보이는 이 정원도 우리 집 토지입니다. 앞쪽으로 마당이 있고요. 주차는 이렇게 주차 공간이 있고 지금 우측에 있는 창고와 헛간은 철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철거를 하면 텃밭이나 마당으로 더 넓게 사용할 수 있고요. 이 안쪽에 텃밭이 있습니다. 지금 봄 농사를 지으려고 밭을 이렇게 다 갈아 놓으셨네요. 주택이 있고 이렇게 수도가도 보이고요. 주택은 바닥보다 약 일 미터 이상 이렇게 위로 올려서 건축한 주택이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화단이 보입니다. 조경을 해서 꽃을 심을 수 있도록 화단을 만들어 두셨고요. 정원수를 이렇게 심어서 울타리 나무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지금 정원에 나무에 지금 막 꽃들이 막 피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유실수에서 꽃들이 이렇게 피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이렇게 마을 뒤쪽에 위치해서 조용하고요. 전망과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마을 입구에는 저 아래쪽에 보시면, 어, 축사가 있습니다. 우사가 하나 보입니다. 네, 이쪽도 이렇게 화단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 안쪽도 지금 유실수를, 갖가지 유실수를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네, 이렇게 솥들이 걸려 있고 장독대도 보이고요. 여러 가지 유실수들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도 도로가 있어서 쪽문을 이렇게 만들어 두셨네요. 네, 집 뒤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지금 보니까 두릅나무 같습니다. 두릅나무를 많이 심어 놓으셨고요. 저기 지금 하얗게 꽃핀 거는 어떤 나무인지 잘 모르겠네요. 네, 이쪽도 이렇게 수도가가 보이고 주방에서 나오면은 이쪽으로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주택은 우리 마당보다 일 미터 정도 높여서 집을 지었기 때문에 이렇게 계단으로 해서 올라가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타일로 테라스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네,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이렇게 현관이 있고 신발장이 보이고요. 중문이 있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어, 주택은 방이 세 개 있고 거실, 주방, 화장실이 있는 구조인데요. 좌측에 안방이 있고 안쪽에 주방이 있고요. 중간방이 있고 안쪽에 화장실이 있고 작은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거실인 쪽입니다.
이렇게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작은 방이 있고 중간 방이 있고요. 그리고 주방이 있고 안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지금 들어와 보니까 천장이 이렇게 높습니다. 주택은 이렇게 천장이 높게 되어 있고요. 주택은 리모델링이 필요합니다. 네, 안방부터 보겠습니다. 네, 안방에는 지금 장롱이 보이고요. 창이 이렇게 어, 남서향과 서쪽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네, 주택의 방향은 남서향이 되겠고요. 거실 창도 남서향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이고요. 이 방도 이렇게 남서향으로 큰 창이 나 있고 안쪽에 이렇게 옷방처럼 조그맣게 수납할 공간이 보입니다. 그리고 중간 방입니다. 중간 방이고요. 방은 세 개 다 크기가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주방이고요. 냉장고가 보이고 식탁이 보이고 상부장, 하부장 있고요. 지금 이 문을 통해서는 어, 뒤뜰로 나갈 수 있습니다. 장독대가 있고 수도가가 있는 뒤뜰로 나갈 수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다용도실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보입니다. 거실이고요. 화장실 보겠습니다. 네, 세탁실 겸 화장실이네요. 세탁기가 이곳에 있고 크기가 조금 큰 편입니다. 네, 주택은 이렇게 둘러봤는데 내부 수리를 싹 하셔야 됩니다. 네, 내부 수리 싹 하시고 마당도 뭐 헛간이나 이런 거 싹 정리하면은 토지 면적이 백팔십구 평이기 때문에 제법 넓은 마당을 쓸 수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